왜 애드리절트야? 라고 했을 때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있냐? 다 똑같이 한마디를 하더라고요. 진심이라는 게 참 눈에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설명하냐고요. <laughs> 문제가 생겼을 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같이 고민을 해야 된다. 저희의 모든 실력이 사실 여기에서 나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아니, 저희는 알잖아요. 병원 마케팅이 왜 애드리절트인지. 근데 원장님들은 잘 모르실 것 같아요. 병원 마케팅은 왜 애드리절트예요?
이거는 어떻게 말해야 되죠? 이 질문은 되게 갈수록 너무 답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옛날에는 뭐 우리가 압도적 노출력, 키워드 추출력 이런 것들을 많이 어필을 했었는데 지금은 되게 많은 대행사들이 이거를 또 쓰고 있어가지고 이걸로 더 이상 어필을 할 수가 없게 됐어요. 사실 원장님들 눈에는 다 똑같아 보이실 거잖아요. 근데 막상 이렇게 뚜껑을 딱 열면 다른데 이거를 어떻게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원장님들이 저희를 겪어봐야 아 진짜 좋구나 라고 느끼실 텐데 이게 저희도 너무 고민이 돼서 얼마 전에 이제 팀장들이랑 모여서 회의를 해봤어요. 왜 애드리절트야? 라고 했을 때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있냐? 그랬더니 다 똑같이 이 한마디를 하더라고요. 우리 애드리절트는 사람이 다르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람이 다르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사람들이 좋다는 뜻이죠. 진심으로 병원이 잘 되기를 바라고 이런 것들인데 이 영상을 저희 대표님이 아마 싫어하실 거예요. 진심으로 어필하면 안 된다, 실력으로 어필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병원 마케팅을 했을 때 매출이 오를 거라는 이 실력은 그냥 기본 베이스고 그거 하려고 저희한테 마케팅 맡기시는 거잖아요. 저희가 이렇게 막 삼 년, 오 년, 칠 년 저희랑 같이 하면서 성공 사례를 계속 만드는 원장님들이랑 오래 하면서 그 느낀 거는 결국 마케팅도 사람이구나, 이거를 좀 많이 느꼈어서 즉 마케터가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예요. 저희 직원들을 보면 되게 미안하고 고맙고 이런 마음들이 참 많이 드는데 요즘 젊은 친구들은 야근을 하기 싫어한다 이런 말들 되게 많잖아요. 근데 저희 직원들은 주말이 됐든 연휴가 됐든 퇴근 이후 시간이든 본인들이 필요하면은 자발적으로 그렇게 일을 하더라고요. 미안하기도 하고 또 그만큼 자랑스럽기도 하고 기특하기도 하고, 근데 그런 노력들이 원장님들이 그걸 느끼세요. 그래서 원장님들이 저희한테 말씀을 하시는 게 저도 가끔 여쭤보거든요. 원장님 왜 애드리절트랑 하세요? 라고 이렇게 여쭤보면 애드리절트는 사람이 다르다 그렇게 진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저뿐만 아니라 저희 대표님도 그런데 어디 가서도 부끄럽지 않게 저희 팀원들을 막 이렇게 자랑을 하고 다니거든요. 어디서도 이런 직원들을 좀 만나기 힘들 것 같아요. 감정이 없어 보이는 그런 로봇 같은 사람이 와도 저희 회사에 오면 사랑이 생기고 고객 관점에서 생각하는 그런 능력들이 생깁니다. 근데 이게 진심이라는 게 참 눈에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설명하냐고요.
<laughs> 제가 아무리 막 원장님 저희 직원들이 진심이에요 진심이에요 라고 얘기를 해도 이거는 원장님들이 직접 경험하지 않으시면 모르고요. 갑자기 그게 생각이 나네. 너무 좋은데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옛날에 식품 광고 갑자기 그 말이 생각나는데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
그만큼 뭔가 표현하기 힘들지만 병원 마케팅은 왜 애드리절트냐 라고 하면은 저는 그냥 두 번 세 번 물어봐도 사람이라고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애니 찍은 영상에서 애드리절트와 계약하시면 애드리절트 직원을 얻으신 거라고 하셨잖아요. 그것도 진심 때문인 거죠?
맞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광고를 할 때 진심이 없으면 좋은 결과가 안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원장님이 환자가 좀 줄었어요. 그래서 광고에 뭐 문제가 없나요? 이렇게 얘기했을 때 정말 이 병원이 잘 되기를 바라는 진심을 가지고 있는 마케터라면 원장님 제가 방법을 조금 찾아볼게요. 그러고 진짜 방법을 찾을 것 같거든요. 물론 이게 우리가 할 수 없는 범위의 문제일 수도 있어요. 그래도 문제를 같이 찾는데 함께 하는 거? 이런 게 저는 진심으로 생각하는데 안타깝게도 그런 말을 원장님들이 했을 때 어, 저희는 노출 잘 되고 있는데요? 저희 컨텐츠 문제가 없는데요? 그냥 이러고 끝나버리는 광고 회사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원장님들께서. 저희가 그냥 마음 자체가 타고난 게 아니고 회사의 시스템 자체가 그런 것들을 하게끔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을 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같이 고민을 해야 된다. 이게 저희의 그 핵심 가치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병원이 잘 되길 바라기 위한 마음으로 만들어진 지식들이 내부 인트라넷에 지식 뱅크라고 해서 지금 한 천여 개 정도가 쌓여 있어요. 원장님 잘 되길 바라는 진심이라는 마음만 갖고 있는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행동으로 옮기고 있다 보니까 천 개가 넘는 병원 마케팅에 관련된 지식들이 쌓여 있고 저희의 모든 실력이 사실 여기에서 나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공부를 하고 발견을 하고 직접 행동으로 옮기고 그걸 원장님 병원에 적용을 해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매출을 계속 내는 거예요, 병원들이. 이런 것들을 사실 영상을 통해서 말로 한다고 또 원장님들이 와, 너네 정말 진심이구나 이렇게 느끼시지 않으실 수도 있어서 애드리절트는 이렇게 일합니다 라는 내용으로 글을 쓴 게 있어요. 그 링크도 이제 하단에 걸어둘 테니까 저희가 어떻게 일을 하는지 구체적으로 아시면 이래서 병원 마케팅은 애드리절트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